요즘 음성통화를 기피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휴대폰은 전화통화를 위해 발명된 것인데 기술이 발전할수록 역설적으로 통화 기능과는 멀어지고 있는 현상을 김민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엘이아이 리서치에서 성인 남녀 천오십삼 명을 대상으로 의사소통 방식에 대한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조사 결과 절반이 넘는 오십육 점 일 퍼센트가 음성통화를 선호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세대를 불문하고 전 연령층에서 나타나고 있으며 특히 이십, 삼십 대에서는 그 비율이 육십팔 점 일 퍼센트에 달해 가장 높은 수치를 보였습니다. 음성통화를 선호하지 않는 이유로는 메신저 앱 등 비대면 의사소통에 익숙해져서라는 응답이 사십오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말실수에 대한 우려가 삼십일 점 오 퍼센트, 목소리, 말투 조절 등 예의를 갖춰야 한다는 부담이 십칠 점 사 퍼센트, 주변 사람들이 전화하는 걸 싫어해서가 육 점 일 퍼센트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음성통화에 대한 시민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문자는 답변하기 전에 생각할 시간도 있고 작성한 다음 다시 검토할 수도 있는데 전화는 보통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갑자기 대답해야 되니까 부담이 더 큰 것 같아요. 불필요한 말이 튀어나오거나 말실수를 하게 되는 경우도 종종 있고요.
저희 딸이 제가 전화하는 걸 싫어해요. 저는 목소리를 들으면서 딸의 기분이나 감정도 느끼고 싶은데 문자로는 아무래도 한계가 있잖아요. 직접 만날 수 없는 상황에서는 통화가 제일 좋다고 생각하는데 통화하는 시간이 점점 줄어드는 게 아쉬워요. 전문가들은 음성통화를 계속 피하게 되면 대인 기피증으로까지 발전할 수 있다고 우려합니다. 의사소통에는 내용뿐 아니라 말투나 억양도 중요한데 문자로만 소통하다 보면 오해가 쌓이거나 공감 능력이 저하되어 대인 관계가 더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건강한 소통연구소 이경민 소장은 가족, 친구 등 가까운 사람과 전화를 자주 하다 보면 음성통화에 대한 부담이 줄어들 수 있다고 조언합니다. 오늘 저녁에는 친구나 부모님께 따뜻한 안부 전화 한 통 어떨까요? 엘이아이 뉴스 김민지입니다.